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주일은 이천십사 년 우리 교회 추수감사절일 축제로 보냈습니다. 이번 추수감사절 축제를 통해서 제가 마음속에 깊이 감사한 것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는 사십 일 동안 우리가 기도하며 준비했던 것들이 잘 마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한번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성취하기가 쉽지 않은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이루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추수감사절을 좀 더 본질적이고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영혼의 추수에다 초점을 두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믿지 않는 가족들을 초청하는 새생명 전도 주일로 지켰는데, 지난 주일날 다섯 명의 가족들이 새로 교회에 나왔다는 것이 큰 보람이고 감사한 일입니다. 세 번째로 감사했던 것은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가 대각성 전도 부흥성회를 갖게 되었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많이 준비하고 또 그렇게 해서 헌신적인 충성된 좋은 일꾼들이 또 배출되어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번 추수감사절의 보람과 감사의 그러한 제목들이 나왔습니다. 내일 이번 주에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현 시대의 가장 큰 고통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오늘의 이 시대에 사람들의 삶 속에서 가장 큰 고통은 물질적인 그러한 것들이 결핍되어 있는 것 때문에 고통같이 보이지만은 사실은 그런 물이 없어서 가람이나 음식이 핍절해 오는 고통 그 너머에 진짜 중요한 것, 영원한 생명인 바로 예수의 생명이 그 안에 없기 때문에 인간의 가장 큰 고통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내 안에 바로 이러한 예수의 생명이 있는가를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 예수의 생명을 통하여 오늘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회복의 역사, 생명으로, 예수의 생명으로 부활하는 하나님의 은총의 역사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에 말씀하시기를 그 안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다고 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 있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것도 없어도 영원한 생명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 하나님의 자유와 평화와 모든 것이 주어지지만 그 안에 예수의 생명이 없는 사람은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다 소유한 것 같지만 그 육신의 생명이 끝나는 날 그에게 주어진 모든 한계와 그의 삶에 주어진 모든 것들이 다 이제 헛되게 되고, 그리고 삶은 허무하게 되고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은 그의 육신과 함께 지나가서 티끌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입니까? 경제적으로 사람들은 돈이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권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생명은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은 바로 이 하늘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예수의 생명을 가지고서 삶의 모든 부분을 치유받고 회복되어가는 역사가 있어져야겠습니다. 이번 주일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이러한 생명의 회복과 치유와 축복을 누리는 그런 거룩한 주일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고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는 첫날, 첫 시간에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거룩한 주일에 주님과의 만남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늘로부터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부활의 생명을, 영원한 생명이신 주님의 생명을 부여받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이 땅에 있는 것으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하늘로부터 오는 하늘의 영원한 생명으로 만족함을 얻고 생명의 회복과 치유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이 세상에 하나님의 생명의 전달자들이 되는 복의 근원이 되게 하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